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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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It was clear that Black Station was occupied by fascists, but Ullman had said he'd wait for me there. I had to risk it.
여기서 누가 기다리고 있다고? 뭐야?
Who is it?
어? 저 나치가 기다리고 있는데?
Surrender and you won't get hurt. I swear!
약간 뒤에. 와, 약간 진짜 엄청 조용하게 다가가네.
<laughs> What took you so long? Where's Pavel? Did he... All right, later. The situation got worse. Nazis literally flooded the station.
파벨은 여기 오다가 죽었었죠.
You'll have to act alone. Sorry. But if you can shut down their generator, it'll be easier to sneak past the guards. Take this.
뭐야? 아까 뭐 발전기? 발전기 뭐야? 뭘?
I will wait for you in the deserted tunnel to Polis.
오, 이거 뭐임? 뭐야, 기다리고 있다고? 나 버리고 간다고? 세상에. 잠깐만, 얘는 그럼 뭘 버려야 될까? 얘는 소음기가 있네요. 그쵸? 고민이네. 그냥 싸울 거면은 이게 더 나으려나? 근데 조용히 빠져나와라 했었으니까 소음기 있는 게 좋겠죠? 오케이. 뭐 있다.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들켰나?
How's your family?
여기 앞에 있구만.
They miss their father. Yours?
I don't know. I haven't seen them for weeks.
저기 앞에 있는 거지.
And now we're stuck here.
그치?
Yeah.
오케이. 후. 야, 무서운데? 여기도 뭔가 있다. 일지 주워주고요. 자, 갑시다. 야, 소음기가 있으니까 확실히 조용해서 좋다. 그리고 지도다. 뭐야, 앞에 누가 있는데?
지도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지금 위치가 어딘데? 모르겠는데? 아, 여기 뭔가 화살표가 있긴 한데 왼쪽으로? 뭐지? 저기 한 마리.
Shit, son of a alarm!
들켰나? 들킨 것 같아.
Just you wait. We'll find you soon.
얘 어디서 빛을 쏜 거지?
He isn't going anywhere.
됐나? 된 것 같아. 뭔가 오! 야, 얘네들, 야, 진짜 완전 조용히 죽이면 얘네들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네. 멍청이들이네, 멍청이들. 밑으로 내려가 볼까? 여기로 가는 건가? 이어졌나? 잘 모르겠네. 우선 한번 여기로 내려가 볼게요. 불 좀 끄고 싶은데 이거 불 끄는 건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네. 야, 너희들 먹을 거 좀 줘봐, 총알. 그래 그래. 고맙다잉. 또 없나 이제? 여기는 뭐 하는 곳이야? 발전기다 이거. 아, 오케이. 발전기 꺼버렸고. 샷건을 주네? 샷건을 왜 주는 거지? 이미 샷건이 있는데 뭔가 이유가 있어서 주는 것 같은데, 이걸 먹어야 될지 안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으니까. 여긴 뭐야? 어? 아, 여기. 에? 여기 뭐 하는 곳이지?
그리고 아, 내가 얘 쓰러뜨렸던 곳이구나. 어. 오야, 너무 안 보인다. 오케이. 오야, 뭔 소리야. 씨, 개 무섭네 이거. 어? 오, 이건 뭔 총이야 이거? 이거다. 갈아 끼면은 업그레이드 됐어. 와, 미친. 와, 미친 게이득. 어? 여기 밑으로 내려가라는데? 화살표가 있었어. 여긴가? 아씨, 개 무서운데 잠깐만. 뭐지? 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아, 여기 앞에도 있네? 잠깐만. 에? 왜 이렇게 많아? 아, 위에 있네 다들. 오, 저기 앞에도 뭔가 반짝반짝거리는데? 총이? 뭔 총이야 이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오케이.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같이 웃자고 좀. 저기 앞에 있는데 꺼버리고.
It's the damn drafts. Catching a cold. Who is it? Son of a alarm!
뭐야, 들켰나? 저기 위에 있다.
됐나? 오케이. 후, 음악 끝나니까 좋네. 야, 이거 완전 조용히 조용히 죽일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이거. 야, 이래서 소음기 소음기 하는 거구나 사람들이. 어, 이건 또 뭔 총이야? 에, 이건 뭐지? 아, 이건 근데 소음기가 없잖아. 그치? 아, 소음기 있는 게 더 낫죠? 배율은 그나마 좀 괜찮으니까. 오케이. 근데 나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오케이. 어. 오, 이건 또 뭔 총이야? 아, 권총이네. 근데 이거 줬었으니까 이걸로 갈아 낍시다. 오케이. 여기 위는 뭐야? 불 끄고 저기 앞으로 가는 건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어라? 아, 내가 왔던 곳 같은데 여기? 아, 야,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오면 여기로 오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여기 위로 가는 것 같은데. 야, 누구 있냐? 없냐? 없음. 오, 또 공기총이다. 근데 공기총이 이게 좋은지를 잘 모르겠어. 이미 나는 공기총 하나 있으니까 저건 먹지 맙시다. 한번 이것도 써볼까? 깜짝아. 응? 이건 뭐야? 뭔? 에? 이것도 신기하네? 이거 왜 이렇게 작아? 오야, 귀여워 이거 총.
근데 이게 거의 나은 것 같아. 오케이, 가볼까요?
You ever hear the stories about Metro 2 and the Invisible Watchers?
앞에 또 있구만.
No. You've heard of Ragnarok, the last battle of the gods? Well, Metro 2 is the place where the gods of the Soviet Pantheon... Hey, what the hell was that? Looks like there's... Alarm! The Reds are coming! The commies are near! The body! Alarm!
에라이.
Now, commie, you're done for!
와봐 와봐, 내밀어. 야, 문 열어 빨리. 와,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 오. 아, 여기에 잠겨져 있었네요. 나 수류탄 던진 줄도 몰랐네. 깜짝아. 얘네들 너무 딱딱한 거 입고 있어. 어? 더 좋은 거 같아 이거. 오케이. 뭐야. 끄고 끄고. 불 좀 킬까? 플래시를 킬까? 야, 저거 뭐야, 밑에 왜 이렇게 빨개? 여기로 가는 거야? 잠깐만. 뭐 없지? 어, 그러네. 그러면 여기는 뭐지 그럼? 아까 여기 길도 뭐 있었던 것 같았었는데 여긴가? 화장실이네? 그래서 뭐 화장실 귀신은 없겠지? 알아? 야, 거미 개 많네. 야, 씨, 벌레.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야? 우선 여기로도 한번 가볼까? 지하로 계속?
뭔가 밑이 엄청 뭔가 위험한 것 같은데? 에, 개 무서운데? 잠깐만. 왜 세이브까지 하는 거지? 뭐 있다. 이건 뭐야? 아, 나 지금까지 가스 쓰고 있었네? 아, 잠깐만. 야, 얘 아파한다. 아, 뭐야. 가스 써야 돼? 알았어, 기다려봐. 아이씨, 개 무서운데 이거? 으악, 파리. 와! 뭔 소리야? 열쇠. 앞에 뭐가 있는 거야? 에? 어? 아, 여기에 괴물 있었네. 개무서워, 미친. 빠져나왔나? 여긴 뭐야, 어디야? 어라? 아, 여기 거기네? 아씨, 다시 가. <laughs> 아마도 그 불구덩이? 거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여기였던가? 여기. 오메? 여기 뭐하는 곳이야? 으악, 파리. 아, 태워주고. 여기 앞에 가시 있죠? 이거 뭐 자를 수, 아, 자를 수 있네. 아, 뭔 소리, 뭔 소리. 이것도 뭐야? 아, 불 켰다. 휴. 아, 발전기 꺼진 걸 이렇게 다시 복구한 거야. 왜 복구한 거지? 가스 마스크는 벗고. 오케이. 정화통은 아껴야 되니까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긴 없구나.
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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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뭐야, 이미 회복약 풀이었네 여기. 아 미친. 언제까지 가야 돼?
Artyom, my man, you made it!
어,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Here, you climb in here and rest.
보고 싶었어. 잠깐만, 여기 뒤에 뭔가 있을 것 같아 또. 아 있구만 있구만 있구만. 아 뭐야, 아무것도 없네. 또 뭐 있나? 아 미친. 나 불 싫어하거든? 불 좀 끄자. 아 야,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응. 야, 왜 너 왜 나 버리고 갔어 너?
We'll reach Polis soon.
너 일부러 그랬지? 한번 테스트 해본 거 아니야 이 자식? 약간 이 뭐 클럽? 어떤
These are not the usual mutant creatures. This is something else. Something much worse.
뭔 소리지? Fear. We are weak. 뭐 모든 사람은 다 죽지 뭐. 두려워하고. 뭐야, 앞으로 가는 건가? 응? 응?
Even children hated by their parents.
오씨. 오씨 뭐야.
Try to love and understand them.
여긴가?
We wish to understand you and help you.
아 이해하고 싶대. 우와 깜짝아. 아씨 개깜짝.
We want to help.
아 도망가.
Wicked phenomenon, yes? But, you know, it's not any more evil than, say, fire. It all depends on your point of view. Try to get a better understanding of things before you make your judgment. Let's move out now. It's not safe here.